내 이름으로 뭐래도 시작을 해도 좋다는 얘기죠. 그런 좋은 소식 많이 들을 거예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죠. 이달에는 아주 정신없이 보냈네 할 정도로 아마 바쁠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하고 진사 이렇게 알아본 12월 달 운세 알아볼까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진사 해가지고 그러니까 용띠이신 분들을 이렇게 알아볼까 하는데, 올해 용띠가 화개가 들어와서 귀인도 들어오고 천기도 들어와서 굉장히 연으로도 좋거든요. 근데 이달에도 반환이 들어와서 굉장히 좋네요. 자, 용띠이신 분들은 이달에 문서도 들어오고 내가 계획했던 어떤 사업체나 이런 거, 거래처 이런 것도 그동안에 미뤄져 미뤄져 왔던 것도 아마 이달에는 12월 달에는 성사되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를 하시더라도 그동안에 내가 시험을 계획했다든가 어디 또 내가 직장이라도 어디라도 들어가려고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어디 원서라도 이달에는 넣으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또 12월 달에 또 진급시험이나 뭐 이런 시험들이 잡혀 있는 분들 있을 거예요. 12월 달에 직장에서도 많이 하니까 그런 분들은 그 용띠신 분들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이 반환이라는 거는 오로지 나에 대한 내 문서거든요. 그런데 이 문서가 들어오면은 뭐가 또 있느냐면은 내가 조그만 거라도 하나 살 수 있고, 내가 내 이름으로 내가 살 수 있는 거, 또 내가 하다 못해 내 이름을, 난 사는 게 전혀 없는데 그런데 내 이름을 누가 내 이름을 빌려줘도 그것도 내 문서에 빌려서 그 친구가 뭐래도 하나 샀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그것도 내 문서거든요. 그래서 용띠신 분들이 이달에는 반환이 들어와서 문서가 들어온다. 그리고 또 용띠신 분들은 이게 반환이 들어오면은 회사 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죠. 왜냐하면 12월 달이면은 진급시험도 있고 누구하고 그러니까 회사 측하고 이렇게 그런 거 다시 재계약도 있고 이런 것들이 괜히 많이 놓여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용띠신 분들 이달에는 굉장히 유리한 그런 좋은 소식 많이 들을 거예요. 그래서 용띠신 분들이 그동안에, 예, 저는 그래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1년을 막 바쁘게 바쁘게 왔잖아요. 근데 내가 그동안에 뭐래도 하나 시작을 하려고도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많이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래도 한번 시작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아마 용띠신 분들은 12월 달에 시작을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왜냐면은 12월 달에 시작을 하시면 1월 달에는 바쁘거든요. 이렇게 바쁘라고 했어요, 용띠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달에 12월 달에는 이렇게 내가 그동안에 미뤄왔던 거, 뭐래도 시작하고 싶었던 거, 그런 내 문서가 있으니까 12월 달에는 내 이름으로 뭐래도 시작을 해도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뒤에 들어오는 달도 괜찮으니까 자영업을 하고 이렇게 내 모래도 하나못해 시작을 하시고 하다못해 통닭집이든 뭐래든 내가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저것도 진짜 안 돼갖고 굉장히 힘들었던 분들 많거든요. 근데 용띠신 분들이 다음 달에는 12월 달에는 뭐를 해도 조금 무난하게 잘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려도 코로나 때 나라가 시국이 이러니 시작해서 있던 분들도 굉장히 힘들다 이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현재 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시작하셨던 분 용띠이신 분들은 12월 달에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나아요. 그래도 돌아가는 것이 낫다고 그랬어요. 반환이라는 거는 내가 있는 자리에서 안전하게 내가 편안하게 앉으라는 거거든요. 있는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는 좀 편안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용띠신 분들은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도 이달에는 괜찮고 내가 하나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괜찮고 그렇다니. 그래서 이 반환은 그러니까 금전은 장성은 금전 갖고 많이 움직이지만 반환은 내 문서에 내가 있는 자리에서 안전하게 탄탄하게 앉을 수 있다라는 것이 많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반환 또한 굉장히 좋은 걸로 여러분들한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내가 그동안에 계획을 세웠는데 이거는 용띠신 분들한테 한해서입니다. 계획을 세웠는데 미루고 미루고 왔다 그러면은 12월 달에는 더 미루지 마시고 하셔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용띠신 분들 12월 운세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뱀띠 알아볼까 합니다. 뱀띠이신 분들은 이달에는 굉장히 바빠요. 그러니까는 그동안에 이렇게 모든 게 이렇게 침체되어 있다 이렇게 해도 이 12월 달에는 바쁘게 움직이라는 그런 달이에요. 그래서 뱀띠신 분들은 내가 보면은 또 외국으로 나갈 일도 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이 12월 달에는 여행을 갔다 오셔도 오고, 근데 그동안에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여행도 사실 못 가잖아요, 마음대로. 근데 그 한국 국내에서는 그래도 많이 움직이더라고. 제주도나 그러면 그 각 지방으로 이렇게 웬만한데 우리나라도 보기 좋은데 참 많아요. 경치도 너무 좋고 우리 살아서 평생 다 못 가보고 아마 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아름다운 곳도 많답니다. 굳이 외국에 안 나가셔도 그 이렇게 여행이라도 떠나시게 되면 국내에서 이렇게 갔다 오시고 이렇게 움직이고, 또한 이렇게 역마가 들어서 이달에는 뭐가 있느냐면은 내가 바빠요, 몸이. 그러니까 있는 곳에 한 곳에 있지 않고 그동안에 그냥 한두 번씩 왕래를 하고 내가 이 일을 봤다면은 무엇이 이렇게 바쁜지 이달에는 아주 정신없이 보냈네 할 정도로 아마 바쁠 겁니다. 그래서 뱀띠이신 분들은 업무량도 아마 조금 많을 거예요. 내가 일을 하시는, 그러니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바쁘게 업무량도 엄청 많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쁘게 바쁘게 업무량도 이렇게 많이 하는 그런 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마가 들어오면은 제가 볼 때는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많이 괜찮아요. 내가 왜냐면은 내 몸이 아니 가게는 문은 열어놨는데 내가 몸이 안 움직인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손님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만은 내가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이러는 거는 내가 그만큼 바빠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뱀띠이신 분들 이달에 12월 달에는 그래도 삼재여서 뱀띠이신 분들이 그동안에 작년 올해 삼재여서 많이 힘드셨거든요. 그런데 이달 12월 달만큼은 그래도 하는 일도 바쁘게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12월 달 진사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12월 달 운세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미해서 두 띠를 갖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볼까 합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쨌든 간에 원하는 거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백석암의 천궁마마였습니다.